눈사람.
안녕하세요. 광진마을뉴스 팔 월호 앵커를 맡은 세종대학교 소셜프로젝트팀 언니 오빠 형 누나의 김은주입니다. 이번 달에도 광진마을에는 다채로운 소식들이 있는데요. 지금부터 이천십칠 년 팔월의 광진마을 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광진구의 다양한 네트워크들이 모여서 만든 광진 시민허브 플랫폼의 공동체 영화 상영 소식입니다. 팔월 십일 건대입구역의 롯데시네마에서는 일제의 조선인 강제노역을 다룬 영화 군함도의 공동체 상영회가 열려 주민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서 상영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광진마을 네트워크의 동네별 마을넷 소식입니다. 팔월 십육일에는 구의자양 마을넷과 군자화양 마을넷이 건대입구역 인근의 이열연구소에 모여 귀를 통해 알아보는 건강 이야기를 주제로 특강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우리의 귀 안에 우리의 몸의 건강이 숨어 있다며 즐거워했습니다. 팔월 십칠일에는 중곡사동 신성시장 입구에 위치한 광진레츠라는 공간에서 아트 가방 꾸미기를 주제로 아차산 마을넷 모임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쁜 아트 가방을 정성스레 만드는 주민들의 함박웃음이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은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 설명회 소식입니다. 제가 사회를 보았는데요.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제 모습이 보인답니다. 칠월 이십칠일 자양일동 주민센터에서 도시재생 희망지 사업 설명회가 열렸습니다. 희망지 사업은 기존의 재개발, 재건축 방식이 아닌 주민이 주인이 되는 도시재생 사업입니다. 다음으로는 드라마 아이리스의 배경이 되기도 했던 광진교에서 축제가 열렸다는 소식입니다. 광진구와 강동구를 잇고 있는 광진교에서 양 구민들의 화합을 도모하는 제일 회 광진교 페스티벌이 팔월 이십육일 처음으로 열렸다고 합니다. 팔월 한 달 동안에도 광진구에서 정말 다양한 마을 소식들이 있었네요. 끝으로 장안의 화제를 모으고 있는 광진 마을공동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호에는 구이삼동 자원봉사 캠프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기존의 자원봉사 활동을 넘어 최근에는 마을공동체 사업에서도 다양한 활동을 펼쳐 광진구의 자랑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함께 보시죠. 구이삼동 자원봉사 캠프는 구이삼동 지역에서 헌신적으로 봉사활동을 펼쳐 귀감이 되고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구이삼동 행복한 골목길 만들기 사업부터 사랑의 김장 나누기, 에코 가방 만들기, 폐현수막을 활용한 카네이션 만들기 등의 다양한 마을 공동체 활동을 하며 구의자양 마을 네트워크의 주축이 되고 있답니다.
실값 맞추고 <laughs> 이거를 가져가면 안 되겠냐는 얘기를 하시더라고.
음.
할 적에 자기네들이 와서 배워야지. 그걸 갖다 개인, 안 그러면 개인적으로 우리가 날 잡아야 되는데 그 사람 보고 할 수 있잖아요.
개인적으로 우리가 가면 우리는 강사비를 받고 가야 되는 거야.
그럼
이게 없는, 없는 사람을 위한 것보다 일단은 서로 이웃 간의 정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런 것도 좀 큰 것 같아요.
서로
그러니까
구이삼동 자원봉사 캠프 캠프장 김재열입니다. 직장에서 근무하면서 어, 주변에 이제 자원봉사 활동하는 모습을 보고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환경 음, 뭐 이런 면에 많이들 하고 있는 모습이 참 좋았어요. 장구워요.
소독 안 해도 돼, 배추는. 배추는 물 많은 게 돼서 그냥 심어도 돼.
누군가가 손길이 필요한데 우리가 좀 더 더 구의 삼동을 위해서 일을 하자 해갖고 했거든요. 시작한 게 벌써 뭐 돈도 벌고 일하는 것도 좋잖아요. 근데 동네를 위해서 일을 우리가 해야 되겠다 해갖고 지금 온 게 여기까지 온 것 같네요. 그래서 아, 이제는 자리를 많이 잡아가고 우리 어르신들도 많이 좋아지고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좀 제가 봉사를 할 겁니다. <laughs> 더 열심히 하고.
여기는 동대부여고 미술반 동아리 학생들이 그림을 그린 건데요. 각자 자기가 그린 그림에 그림이 이름이 다 있어요. 채림이 있고, 그러니까 지나다니면서도 내가 그린 그림이 이거다라는 거를 표시하기 위해서 이니셜로 다 하게끔 했고요. 여기는 한 삼 일 정도 걸렸는데 그 전문적이지는 않아도 학생들이 동아리에서 한 건데도 이런 그림이 나왔거든요. 너무 이쁜 것 같고 이 밤에도 볼 수 있게 저희가 태양열 등도 달아놨고요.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더군다나 일, 이 학년 아이들이 그린 건데 그때가 항상 한, 한참 촛불 집회 하는 그런 날이었거든요. 이거 하면서 너무 보람이 있었어요. 동대부여고 학생들이 그렸거든요.
역시 여기 들어와서 뭐 봉사활동을 하다 보니까 내가 짬짬이 시간 나는 대로 노력하고 다 이렇게 봉사들 하고 이런데 제가 보고 듣고 느낀 걸 머리에 담아가는 게 너무, 너무도 뿌듯하고 참 여기를 캠프에 들어온 걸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좀 시간을 할애해서 작게 시작을 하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늘어나서 지금은 제법 마음도 뿌듯하고 활동도 많이 하고 보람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구의 삼동 자원봉사 캠프의 소식을 어떻게 알았는지 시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경기도 안산시에서 개최되는 이천십칠 년 전국 마을박람회에 초대받아서 홍보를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발전하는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광진마을뉴스 팔월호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처음 마을뉴스 앵커를 맡아 많이 떨리기도 했는데요. 다음 호에는 더욱 다채로운 소식으로 주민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